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 생명으로 부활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송수복 집사님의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귀한 말씀을 배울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목사님 위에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생명의 말씀을 능력의 말씀으로 아버지 전파할 수 있도록 크신 은혜 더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 기도에 모인 모든 성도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한 은혜 입혀 주시옵시고 오늘 그 말씀을 받아 감당할 수 있는 저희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주의 뜻대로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새벽 기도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슬픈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창동교회 초창기 멤버이셔서 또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셨던 고 황주한 장로님께서 주님 안에서 어제 잠드셨습니다. 오늘 이쪽으로 삼육 추모관으로 모셔서 내일 모레 이렇게 장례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부활의 소망 되신 예수님께서 또 그 유가족들을 위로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네, 고 황주한 장로님은 라승균 장로님의 장인 어른 되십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치료봉사 제5장 건강원리 10번째 시간으로 그릇된 식사 조건 두 번째 부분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쁜 식사 습관에 빠졌을 때에는 지체 없이 개척해야 합니다. 위를 과도히 사용한 결과로 소화불량증이 생겼을 때에는 모든 과중한 부담이 되는 짐을 제거함으로 남아있는 활력을 보존하는 데 주의 깊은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위를 오랫동안 학대하면 다시는 완전한 건강을 회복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적당한 식사 습관이 위가 더 이상 쇠약하여짐을 면하고 많이 회복되게 할 것입니다.
각개의 경우에 적합한 규칙을 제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식사에 관한 바른 원칙에 주의하면 크게 개혁이 생길 것이요, 요리사가 끼니마다 식욕을 일으키기 위하여 애쓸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식사를 절제하면 정신적, 도덕적 활기로 보상을 받습니다. 그것은 또한 정욕을 통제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과식은 성질이 느린 사람에게는 특별히 해로우니 이러한 사람들은 절식하고 육체적 운동을 많이 해야 합니다. 탁월한 천품의 능력을 가진 남녀로서 식욕을 절제하여 극기한다면 능히 성취할 수 있는 분량의 일을 그리하지 않으므로 그 절반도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많은 저술가와 연사들이 여기에 실패합니다. 마음껏 먹은 다음에 독서와 연구 또는 저술 등의 일에만 열중하고 육체적 운동을 하는 데는 시간을 쓰지 않습니다. 그 결과로 사상과 어휘가 자유롭게 흘러나오지 않습니다. 그들의 문장과 말은 사람의 심금을 울리는 데는 필요한 힘과 압력을 가지지 못합니다. 그리하여 그들의 힘들인 작품에는 활력이 없고 효과가 없어집니다. 중요한 직책을 담당한 사람들, 특별히 영적 관계의 수호자가 된 사람들은 예민한 감정과 민활한 관찰력을 가진 자들이라야 합니다. 누구보다도 그들은 음식에 절제하여야 합니다. 기름지고 사치한 음식물은 그들의 식탁 위에서 발견되지 않아야 합니다. 지위에 있는 사람들은 매일 중대한 결과가 따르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때때로 그들은 신속히 판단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엄격한 절제 생활을 하는 사람들만이 성공적으로 해낼 수 있는 일입니다. 이지는 체력과 지력을 적당히 조절하는 조건 아래서 강화됩니다. 과로하지만 아니하면 원기는 사용할수록 새로워집니다. 그러나 흔히 중요한 계획을 고안하고 중대한 결정을 하지 아니하면 안 될 사람들의 처사가 부적당한 식사의 결과로 말미암아 나쁜 영향을 받게 됩니다. 위가 혼란하면 정신 상태도 혼란하고 확실성이 없습니다. 이것이 흔히 성냄과 무자비함과 또는 편벽됨의 원인이 됩니다.
나쁜 식사 습관으로 말미암아 생긴 병적 상태의 결과로 세상에 축복이 될 수 있는 많은 계획들이 무시되고 불공평하고 억울하고 잔인한 많은 계획들이 실천되어 왔습니다. 그러니까 위가 혼란되기 때문에 과식이나 또 여러 가지 위가 상태가 좋지 않음으로 인하여 어떻게 돼요? 흔히 성냄과 또 무자비함과 또는 편벽됨의 원인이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책상 일이나 혹은 정신적 노동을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한 가지 제의를 하는 바입니다. 충분한 도덕적 용기와 극기력을 가진 사람들은 그것을 시험해 볼 것입니다. 끼니마다 두 가지 혹은 세 가지로 된 단순한 식물을 취하십시오. 그리고 배고프지 않을 정도 이상은 더 먹지 마십시오. 날마다 활발한 운동을 하십시오. 이렇게 하고도 그대가 유익을 받지 못하는가 볼 것입니다. 충분한 육체 노동을 하는 힘센 사람들에게는 그 식물의 양과 질에 있어서 앉아서 일하는 사람에게처럼 그렇듯 주의하도록 강요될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람들이라도 먹고 마시는데 절제를 한다면 더욱 건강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저희 식사에 대한 세밀하고 정확한 규칙을 정할 수 있으면 하고 원합니다. 그들은 과식을 합니다. 그리고는 후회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먹고 마시는 것에 관하여 항상 염려하고 있습니다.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누구든지 다른 사람을 위하여 정확한 규칙을 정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각 사람은 이성을 활용하여 자제해야 하며 또한 원칙에 의하여 행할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그리스도께서 사신 소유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할 자유가 없습니다. 건강의 법칙을 이해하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몸을 위하여 세워놓으신 그 법칙을 순종하는 것이 그들의 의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의무인 것입니다. 건강의 법칙을 순종하는 것은 개인의 의무에 속한 문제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는 법을 어긴 결과로 고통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습관과 행동에 대하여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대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질문은 세상의 습관이 무엇인가 하는 질문이 아니고 나는 한 개인으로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삶을 어떻게 취급할 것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여기 뭐라고 했어요? 나는 한 개인으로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삶을 어떻게 취급할 것인가. 아, 내가 누구 보니까 누구도 이거 먹고 저거 먹고 뭐 하더라. 뭐 어떻게 하더라. 다른 사람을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한 개인으로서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셨고 자신의 생명을 바쳐서 우리를 구속하셨죠. 그 개인으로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삶을 어떻게 취급할 것인가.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과 은혜를 생각하면서 내 삶을 어떻게 살 것인지 이렇게 질문해 보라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수거를 해제해 주시고요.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수거를 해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송수복 집사님 먼저 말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기 때문에 그 주관하시는 뜻대로 살아야 되겠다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때로는 먹기 싫어도 먹어야 되고 또 어떤 때는 먹고 싶어도 먹지 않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절제가 성령님의 인도를 따르는 것이 절제랍니다. 그래서 건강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정순 집사님.
아멘.
예, 예. 아, 오늘의 말씀에서 또 절제하는 것도 또 배우고 우리 생활하는 것이 절제 안에서 생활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예. 우리에게 준 건강, 삶, 이게 다 모든 일에 절제해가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의 그 삶이 그거 된다는 것으로 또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조영식 집사님.
예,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하나하나, 소중하지 않은 것이 없다. 매우 기초가 튼튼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합니다. 먹는 것부터 차근차근 진리의 길이 놓여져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건강은 명예나 돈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건강해야 또 우리가 다른 내 삶을 영위할 수 있고 또 다른 삶을 또 도울 수도 있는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봉옥 성도님.
네, 저는 요새 식욕이 왕성해갖고 자꾸 자기 전에도 뭐 양치질 이후에도 뭐 먹고 싶은 생각이 자꾸 나고 그러는데 이 공부를 하게 돼서 다시 한번 좀 다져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정신 좀 차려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어,
이상입니다.
식욕이 생겼으니.
네, 식욕이 좋아졌다는 거는 건강하신 거거든요.
응, 응.
근데 아,
밤에는 먹는 것을 조금 삼가야 돼.
그러면은 저녁 식사를 조금 더 드시기 바랍니다. 그 식사 때에. 왜냐면 너무 조금 드시면은 그 아무래도 그 유혹이 먹고 싶은 유혹이 계속 생길 거잖아요. 그리고 혹시 자식 주무시기 전에 자꾸 드시고 싶으면은 물을 좀 마셔주시면은 돼요.
아, 알겠습니다.
물을 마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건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멘.
윤기섭 장로님.
예, 오늘 말씀 가운데 식사를 단순하게 하라 그랬거든요.
예.
두 가지 내지 세 가지만 먹어라 그랬는데 우리는 반찬이라든지 뭐 이런 거 너무 많이 먹는지 않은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됐는데요. 근데 반찬도 식사에 포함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모르겠어요. 서양 사람들은 뭐 빵을 먹고 고기 먹고 이런 게 저거니까 두세 가지로 이렇게 하라 그랬고 우리나라는 반찬들을 많이 먹으니까 반찬 종류가 많은데 그 우리나라에 적응해야 될 수 있는지 잘 모르는데 어쨌든 식사가 너무 화려하지 않고 기름지지 않고 단순하고 담백한 것을 먹어라 이런 말씀으로 또 이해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음.
감사합니다. 제가 어제 이 식사에 대해서 요리에 대해서 좀 배웠는데요. 그 우리 반찬 할 때 김치 종류가 있고 생야채 종류, 그다음에 뿌리 식품 있죠. 연근이나 또 고구마, 감자 이런 뿌리 식품 좀 먹어주고 또 견과류 이렇게 먹어주면 골고루 먹어주면 좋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김치만 먹고 다 먹었다 하는 게 아니라 김치 있으면 김치도 채소긴 채소지만 생야채가 있으면 좋고요. 뿌리식품 중에서 먹고 견과류 먹고 이런 식으로 같이 골고루 거기에 그 콩 종류가 들어가면 더 좋겠죠? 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의 건강을 위하여 우리에게 자세하게 말씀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또 그 말씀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라는 말씀이 있는데 내 입맛에 따라 우리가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의 건강을 위하여, 그리고 음식도 맛있게 먹어야 된대요. 맛있게 만들어야 되고, 너무 향신료를 너무 많이 넣어서는 너무 많이 넣는 것보다는 단순하게 하지만 어쨌든 맛없게 먹는 것보다는 맛있게 만들어서 먹는 것이 우리에게 더 좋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주님께서 우리 입맛까지 주장하셔서 건강한 음식을 먹고 또 건강하여 또 은혜를 나누시는 그런 오늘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지난 감람사에도 크신 은혜 가운데 보살펴 주시고 또 오늘 또 이 새벽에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어떻게 먹어야 또 건강한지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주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또 주님의 보혈로 사셔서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창조와 구속으로 저희를 주님의 것으로 만드셨사오니 주님 그 은혜에 감사하며 내가 먹고 싶은 대로 입맛대로 먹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건강의 법칙을 말씀하신 대로 즐겨 순종함으로 오늘 또 감사하며 기뻐하는 가운데 저희가 힘을 얻고 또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요즘 또 독감으로 인하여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의 능력의 발로 붙드셔서 그 독감과 또 질병 가운데 계신 주님의 자녀들 능력의 발로 붙드셔서 오늘도 기쁘고 행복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이 나라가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주님의 역사하심이 함께 하셔서 강력하게 주님의 보혈로 사단의 악한 영향력을 제거하셔서 모든 사람들이 마땅히 보아야 할 것을 보고 들어야 할 것을 듣고 올바른 판단을 하여서 이 위기를 주님의 뜻 안에서 잘 넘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의 팔로 일으켜 세워주시고 사랑하는 자녀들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슬픔을 당한 라승윤 장로님과 그 유가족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부활의 소망으로 그 가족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심으로 또 이 장례 절차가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랑과 위로가 또 은혜가 가득한 그런 장례 절차 되도록 인도하여 주셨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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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힘내시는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